신약성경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 합독하겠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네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자, 한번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항상 요셉에게 미리 언약을 주셨던 것처럼, 모세에게 미리 언약을 주셔서 인도해 주시고 응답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항상 미리 언약을 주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미리 주시는 그 언약이 흔들림 없이 나의 언약이 될 수 있도록, 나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나의 약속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 속에 마음 속에 하나님의 주신 말씀이 제일 순위가 되지 못하게 하는 모든 불신앙과 흑암이 결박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유일한 기준이 되어 제일 순위가 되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잊지 않고 그대로 따라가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증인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로마로 가는 길입니다. 로마로 가는 길입니다. 어, 저는 이렇게 큰 풍랑을 만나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한번 그 배를 타고 가는데 정말 이렇게 비바람이 세차게 몰아치는 그런 이렇게 바다를 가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작년에 어, 울릉도를 간 적이 있습니다. 울릉도를 가는데 울릉도 갈 때는 괜찮았어요. 근데 울릉도에서 독도를 들어가는데 그 정말 파도가 높게 치더라고요. 어느 정도로 높게 치냐면은 배가 작은 배가 아닌데 이게 배가 있으면은 파도가 높게 치다 보니까 배하고 바다 수면하고 이렇게 비슷하게 <laughs> 보여요. 이게 배를 타고 가는데 배, 배가 이렇게 있으면 배 위에 좀 이렇게 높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 이제 여객선이니까 좀 더 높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배 여객선에 이렇게 창문을 보면은 거의 이게 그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느-, 이런 느낌으로 파도가 높이 치는 거예요. 막 이게 출렁이는데요. 배 떠나자마자 배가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거의 일, 이 분마다 반복하는데 제가요 십몇 년 만에 그 멀미를 다 했습니다. 이야, 그, 그 동해안에서 울릉도 가는 그 시간보다 그 울릉도에서 독도 가는 시간이 짧거든요. 근데 워낙 파도가 세게 쳐갖고 이게 막 진짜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놀이기구 타는 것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옆에 바닷물이 거의 배가 바다 물속으로 들어가는 듯한 진짜 이렇게 파도가 높이 치더라고요. 결국에는 한 삼십 분을 배 타고 가다가 직원이 막 급히 이게 그 선실 이렇게 사람들 앉아 있는 데로 들어오더니 너무 파도가 높이 쳐서 오늘은 독도를 못 들어가겠다고 다시 돌아왔어요. 근데 나중에 이렇게 그 섬에 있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독도 들어갈 때 기후가 잘 맞아야 된답니다. 기후가 안 맞으면 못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 결국에 이제 마지막 날, 이제 울릉도에서 나오는 날 한 번 더 독도를 가보자. 울릉도까지 왔는데, 그래서 울릉도에서 다시 독도를 들어갔는데 그때는 날씨가 워낙 좋아서 뭐 특별히 아무 탈 없이 갔다가 이렇게 오게 되는데, 그 파도가 그렇게 한 삼십 분 치는데도 이야, 바다가 정말 무섭구나. 바다가 정말 이게 막 배를 삼킬 것처럼 이렇게 파도를 치는데, 야, 진짜 바다가 무섭구나. 막 이렇게 비바람 치면서 파도 치는데요. 그 짧은 거리를 가는데도 이야, 참 이 바다가 예, 만만한 데가 아니구나. 정말 무섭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바울의 현장을 보니까 사실은 예, 유라굴로 광풍이 불어서, 그야말로 태풍이 불어서 한 십사 일 동안, 보름 동안 계속 사실은 태풍이 분 겁니다. 그러니까 뭐 얼마나 사람들이 <clears throat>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어려워했겠습니까? 여기 보니까 이십 절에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한 십사 일 정도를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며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으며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리스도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지금 심각한 광풍을 만나서 이게 죽기 직전까지 오게 된 겁니다. 사실은 어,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인생의 풍랑을 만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야, 진짜 끝났구나. 진짜 죽었구나. 진짜 망했구나. 제가 어제 이렇게 인터넷 뉴스를 보면서 어, 기사를 보니까 하루에 보통 우리나라 자살하는 분들이 한 사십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하루에. 하루에 사십 명이면 이 적은 숫자가 아니거든요. 일주일이면은 이백팔십 명입니다. 한 달이면은 천백 명이 넘습니다. 그 정도면은 예를 들면 여기 아파트 한 동 있잖아요. 아파트 한 동 정도 사는 사람들이 한 달에 그만큼이 죽는 겁니다. 자살로. 아파트 한 동의 사람들이 한 달마다 그렇게 없어진다고 봅니다. 대한민국 땅에서. 이요, 보통 숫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많이 사람들이 자살을 하고 있습니다. 보면서 그 사람들의 그 느낌, 생각은 딱 광풍을 만난, 광풍을 만난 이 그런 상황이거든요. 구원의 여망이 전혀 없는. 저는 군대 있을 때 그 어, 후임병이 이렇게 자살하는 걸 봤는데 한 번도 뭐 자살하는 뭐 이런 거를 뉴스로 봤지 가까이 있는 사람이 죽는 걸 못 봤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똑똑한 친구예요. 무슨 바보나 뭐 이상하거나 뭐 고문관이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스마트하고 머리도 비상하고 한 달 만에 부대 온 지 그 꼴짜기 같은 부대 한 달 만에 탈영할 만큼 치밀하게 계획을 세울 줄 아는 이런 친구가 나중에 탈영도 하고 영창 갔다 와서 휴가를 보내줬더니 미복귀를 하고 나중에 결국에는 강원도에 가서 자살을 했어요. 자살을 했는데 그때 이제 자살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 자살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나에게 문제가 왔는데 답이 안 보이는 겁니다. 답이 있으면 자살 안 합니다. 답이 있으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답이 없으니까 아, 이 고통을 끝내야겠다. 이 고통을 이 고통을 끝내는 거는 죽는 것밖에 없구나. 죽는 게 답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죽는 게 답이라고 생각하니까 자살할 수밖에 없는. 근데 사단에게 완전히 속는 거거든요. 죽으면 영원한 고통이, 어마어마한 고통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영원하고 어마어마한 고통이 시작되는데 그거 모르고 죽으면 고통이 끝나는 줄 알고, 아니라니까요. 완전히 착각입니다. 지옥불에서 영원한 고통이 시작된 줄 모르고 자살한 겁니다. 안타깝죠. 이 땅에 사는 동안 딱 구원의 여망이, 오늘 말씀대로 구원의 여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러면 자살합니다. 길이 없으니까요. 고통은 와 있는데 너무 힘든데 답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자살할 수밖에 없습니다. 답이 하나라도 있으면 그 답을 붙잡는데 붙잡을 답이 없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야, 이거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 책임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답을 말해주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아파트 한 동이나 되는 사람들이 매달 죽어가는구나. 이 땅 가운데 자살로만 죽는 사람이 심각한 시대구나. 어제도 보니까 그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뭐 가수 한 명이 또 자살을 했던데, 아, 참 그렇구나. 그런 유라굴로 광풍을 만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 가운데 결국에 바울은 어, 로마를 가게 됩니다. 로마를 갈 수밖에 없었던 몇 가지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울에게 있어서 로마로 가야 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분명한 이유가. 그냥 어디 뭐 여행 가는 것처럼 로마 한번 가봐야겠다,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 속에 로마를 가야 된 이유를 분명히 붙잡고 있었습니다. 언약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언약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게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앞부분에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칠 장 십 절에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라고 전도자 바울이 얘기하는데요. 어, 인솔하는 책임자인 이 백부장이 뭐라고 얘기했냐, 십일 절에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선장과 선주의 말을 전도자 바울의 말보다 더 믿게 되죠. 여기에는 분명하게 하나님이 주신 언약적 이유가 없으니까 결국에 뭘 따라가냐? 세상적인 경험을 따라가게 됩니다. 세상적인 경험, 세상적인 방법, 요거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냥 언약적인 이유가 없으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뭔가 붙잡아야 되거든요. 뭔가 다른 것. 그게 이제 다른 게 아닙니다. 그동안 내게 익숙했던 경험들, <clears throat> 지식들, 이걸 붙잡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의, 전도자 바울의 말보다 선장과 선주의 말, 그 경험을 더 신뢰하고 떠나게 되죠. 처음에는 그럴듯하게 잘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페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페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이제 여론이 더 크게 있는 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여론이 더 크게 있는 대로 이제 흘러가게 되죠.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변을 끼고 항해더니. 그러니까 그렇게 따라간 게 좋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아니면 결국에는 또 내려놓게 되고 멈추게 됩니다. 자, 문제를 만났을 때 이제 흔들 수밖에 없고 멈출, 멈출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십사 절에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력을 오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언약적인 이유가 있으면 하다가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조그만 문제만 만나도 멈추게 되고, 그리고 안 된다, 못한다, 할 수 없다, 포기하게 됩니다. 언약적인 이유가 없, 아, 이, 이 없기 때문에. 그 사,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은 다윗에게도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겨놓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형이 사실은 이, 이 다윗이 왜 이곳에 왔는지에 대한 이유도 모르고 이유도 모르고 다그치고 이제 지금 혼내는 장면이죠. 그때 다윗이 얘기를 합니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까 하고, 그리고 나서 삼십 절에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싸워야 되는데 싸워야 되는데 싸우지 않는, 그렇죠? 분명히 싸워야 되는데 싸우지 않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언약적인 이유가 있으면은 쓸데없는 싸움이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쓸데없는 갈등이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언약적인 이유가 있거든요. 언약적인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 다윗의 형들과 다윗의 차이입니다. 요셉과 요셉의 형들의 차이입니다. 언약적인 이유가 있으면 쓸데없는 싸움하지 않고요, 진짜 중요한 영적 싸움을 하게 됩니다. 이 언약적인 이유가 있으면은 문제가 오든 안 오든 거기에 대한 분명한 언약적인 이유가 있기 때문에 확신 가지고 사실은 지속하게 됩니다. 예, 언약적인 이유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로 가야 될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광풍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얘기하죠. 구원의 여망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얘기합니다. 이십칠 절에 이십이 절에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언약적 이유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이렇게 다릅니다. 두 번째로 언약, 분명한 언약적 이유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지금 바울의 전도자 바울의 시간표가 로마로 가야 될 시간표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시간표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갈 수밖에 없는 시간표구나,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모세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받았는데요, 모세가 갈대상자에 담겨서 가는 게 사실은 모세의 시간표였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요게벳은 분명히 믿음을 가지고 갈대상자를 만들어서 모세를 담아서 강물에 띄우죠. 근데요, 하나님의 언약이 걸려있기 때문에 모, 모세가 죽지, 죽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언약이 걸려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야 될 하나님의 언약이 걸려있기 때문에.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광풍을 만났다고 죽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반드시 바울의, 바울이 로마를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시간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 바울에게 하나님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죠. 이십사 절에 보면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죽을 수가 없는 겁니다. 광풍을 만났다고 태풍을 만났다고 죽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 가이사 앞에 서야 되기 때문에. 가이사 앞에 서야 될 분명한 언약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간표는 로마로 가는 시간표입니다. 그 시간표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분명한 하나님의 언약적 이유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배를 타고 가면서 백부장에게 분명히 얘기했죠. 어, 지금 가면 풍랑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배를 띄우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고 백부장이 그 말을 무시하게 되죠. 결국에는 풍랑이 와서 살 소망이 없을 때, 결국에 그 살 소망이 없는 그때에도 그들을 살렸던 것은 바울에게 주셨던 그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 가서 가이사 앞에 정확하게 복음을 증거해야 될 절대 사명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 그 사명을 이루시고요. 뿐만 아니라 그 배에 탄 사람까지도 살려야 될 사명이 바울에게 있기 때문에 결국에 그 배에 탄 사람들의 생명도 바울에게 하나님이 다 붙여주십니다. 그렇죠? 바울에게는 이렇게 생명을 살려야 될 사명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사명 따라서 하나님이 가게 하시죠. 저 사람들이 분명하게 사명이 있을 때, 분명하게 사명이 있을 때 그 사명을 이루어야 될 분명한 언약이 걸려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사명을 이루게 하시고 그 사명을 이루는 여정 따라서 하나님이 그 과정 속에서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십니다. 지금 이 시대가 마찬가지입니다. 정말로 코로나 재앙 만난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유령으로 광풍을 만난 것처럼 정말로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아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그 현장과 그 시대를 반드시 살리시고 하나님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그 배에 탄 사람들을 누구의 손에 붙였냐? 바울의 손에 붙였습니다. 결국에는 그 배에 탄 사람들이 바울을 통해 생명 얻게 되고 결국에는 가이사 앞에 서게 되는 하나님의 그 사명을 이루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어, 한 가지가 분명하면 됩니다.
나에게 정말로 이 시대를 향한 내게 주신 언약이 있느냐? 언약이 있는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 고백하게 하셨죠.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전도 현장 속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 말씀 운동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절대적인 언약을 붙잡게 됩니다. 세계복음화를 두고 바울에게 주셨던 절대적인 언약을 딱 붙잡게 하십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는 그 언약을 인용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바울이 붙잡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걸 다시 인용해서 바울에게 확신을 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그 언약이 이루어져야 될 것임을 다시 한번 바울이 낙심하지 않도록 얘기하시죠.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담대하란 말은 안 담대한 상황이라는 얘기죠. 담대하라고 하나님 말씀은 담, 원래 담대하면은 하나님 왜 바울에게 담대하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안 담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담대하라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약간 낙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담대를 하시면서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주셨던 그 언약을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봤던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도 새로운 말씀을 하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십사 절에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했고, 새로운 말씀이 아니라 주셨던, 붙잡았던 그 언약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신 겁니다. 이에요. 똑같은 기준 속에서 인도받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은 문제가 와서 문제가 해결되는데 거기에 초점이 있지만 하나님의 초점은 문제 해결에 있지 않습니다. 이미 주신 언약을 정말로 붙잡고 있느냐. 문제 해결되는 건 당연히 따라오는 거고, 주신 언약을 정말로 기억하고 있느냐, 주신 언약을 정말로 중요하게 붙잡고 있느냐, 거기에 모든 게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딴 건 대충 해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대충 붙잡으면 안 됩니다. 거기에 모든 게 걸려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말씀 받는 그 시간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때 모든 게 결정이 납니다. 예배 때 말씀 받는 그 시간에 모든 게 결정이 납니다. 주셨던 그 언약을 계속 상황도 다르고 환경도 다른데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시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문제나 어려움이 왔을 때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 어려움 해결해 주세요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뭐냐 내게. 이때부터 중요한 시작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언약만 붙잡아도 됩니다.
내가 뭐 능력이 있거나 뭐, 뭐 수준이 있거나 그런 거 없어도 괜찮습니다. 부족해도 괜찮고 연약해도 괜찮습니다. 내가 힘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지금 내가 처한 환경 속에, 그리고 이 속에서 내게 주신 세계복음화를 향한 사명이 뭐냐? 그때부터 내 삶과 하나, 하나님의 계획과 맞아가기 시작합니다. 세계복음화의 절대 언약 속에서 지금 하나님 나를 왜 이 사정과 이 환경 속에 있게 하셨는지 그 언약을 분명하게 붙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응답은 누가 하시냐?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의 상황 속에서 세계복음화를 향한 분명한 언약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로마로 가는 길인데요. 로마로 가는 길의 여정 속